라타레크, 관계 불분리 전치사 리를 썼어요. 관계 불분리 전치사는 뭐라고 그랬죠? 리는 뭐뭐에게 뭐뭐 위하여 목적 필요성에 맞는, 그죠? 필요성에 맞아야 어떻게 되는 거죠? 길 양식을 받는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방향 상태, 변화 운명, 관계 불분리 전치사 리 정관사 장모만 해요. 그럼 이게 이 길이라는 게 뭐예요? 천국 갈 때까지. 그죠? 천국 갈 때까지 깨닫는 영적인 양식을 말하는 거죠. 네. 천국 갈 때까지의 시간을 길이라고 그래요. 길. 그 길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불분리 전치사 리가 되어져야 사탄이 생각을 채가지를 않아요. 그죠? 생각은 순식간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완벽한 훈련을 받지 않으면 생각 지키기도 어려워요.